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스마일 라식은 기존의 라식과 라섹의 장점만 결합하여 개인별 맞춤 골든 에너지를 사용해 질 높은 시력을 만드는 골든 스마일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안 보여.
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! 아 눈부셔!
속도가 빠르고 안정성이 뛰어난 삼 세대 시력 교정.
아예 레이저를 사람 눈에다 쏘면. 어라? 갑자기 너무 선명하게 보이잖아. 귀걸이까지 다 보인다고? 잠깐, 저건 혹시 골든 에너지. 골든 에너지?
지에스안과의 골든 에너지는 무엇일까요? 개인에게 알맞은 진단을 위한 검사실과 맞춤 상담이 이루어지는 상담실, 정확한 진료를 위한 진료실, 기다림에도 안심할 수 있는 로비 공간, 풍부한 경험을 갖춘 의료진들과 함께라면 내 눈에 맞는 골든 에너지 수술 믿을 수 있겠죠? 눈부심, 내 맑은 눈에 자부심. 지에스안과.